아!
오, 이 맵 뭐야?
사녹 한 번도 안 해봄?
저 대회하고 왔다니깐요?
아니요, 아니요. 사녹 나온 지 오래됐음.
오래됐어요?
네.
한 세 달 됐는데?
아, 진짜요?
음.
파라다이스?
음, 오늘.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어, 근데 애들 낙하산 왜 이리 빠르지? 나 너무 가벼운가 보다.
어디선가 소리가 났다. 누구냐? 나와라. 너의, 너의 얼굴을 보여라.
안산 여기 신총 있어, 신총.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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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스카 대용, 스카 대용임 연사총.
뭐,
그거 별명 그거 콩비지.
공비지.
콩비지, 오케이. 오케이, I know 콩비지. But, but, uh, but I hate 콩비지.
오케이, I got it. 오케이.
맛없어. Where, where?
주황핑에 두 명 정도?
주황핑, 오케이. 안에, 오케이.
어.
오케이, I can see.
아! 저놈이야! 오케이, hit him!
Kill, kill, kill. 삼천!
아, 살려줘.
내가 복수해버렸어.
고마워. 머리 나갔어.
복수해버렸어.
뭐야, 얘도 머리 없는데?
삼촌에
맞아, 맞아.
나 이 맵 몰라.
야, 이거 패션 개쩐다. 야, 야, 패션 개쩐다, 이거.
도둑새끼 같아, 도둑새끼.
신총 고데기야.
주황핑 산.
산 꼭대기요?
와, 나 봤다. 두 명, 두 명.
저 산 올라가서 쟤들 머리 날려드릴게요.
와, 딱 주황핑 돌이랑 나무 있는 데 있거든.
오케이. 차 소리.
쪽에도 사람 있었구나.
다시야.
도로 쪽?
아, 여기 있다. 여기 세 명?
차 사운드.
내 쪽으로 가요, 제 쪽으로.
나이스.
난 개못디.
근데 차에 한 명인 줄 알았는데.
저 얘들 쫓을게요. 어, 안산이, 안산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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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아, 둘이다. 어? 아하, 죄송해요. 제발요, 엄마, 제발요.
알게, 알게, 알게.
부스스 기절, 노책 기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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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스크 켬. 백방향, 백방향.
어디, 어디, 어디.
이스트, 이스트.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돌. 누운데, 누운데, 왼쪽.
앞에.
어, 저놈, 저놈, 저놈.
확인.
오케이, 나이스.
카카카.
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녹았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수류탄! 저, 저 두 번째 기절. 아닌가? 맞는 듯? <laughs> 안산이를 살리지 못했어.
오케이, 나만 죽었어. 오케이, 나 다시 유튜브 보러 갈게요.
<laughs>
미라.
오케이.
아, 어, 저기, 저기 있다. 이백사십 방향 언덕 세 명?
저기.
봤다, 나 봤다, 나 봤다. 이백사십 방향 그 낮은 언덕 여기? 노란 핑?
오케이.
한 대. 두 명 보임.
여러분들 와야 됩니다.
오!
어차피.
머리 나갔어.
오. 쟤도 부스스 같은데?
잘 쏘는데? 노란 핑 언덕. 미로시님이 그거 보면 보일 듯? 두 명 보였었는데.
확인.
아직 있음, 아직 있음, 언덕에.
달린다, 뒤로. 지금 안 달린다.
어, 나 쏘는데?
다시, 다시, 다시 보고 있어요.
한 명 기절.
미로시님 쪽으로 몰려간다.
한 명, 한 명 기절. 저 돌 쪽에 두 명.
아, 오케이, 체크.
하나 길 건너 나무로 갔고,
셋 다 길 건너갔어요, 지금.
셋 다 길 건너갔어요.
하나 더 오른쪽으로.
나이스. 다 잡았네.
다 잡았어. 뭔가?
어, 후드티 만 팔천 원이네요 지금.
어, 앞에!
검은색.
앞에 언덕이 있어요. 더블유. 바로 앞에 미로시님. 여기 건너, 건너편.
알아요?
제 쪽, 제 쪽. 제 진짜 바로 앞에. 물 건너가기 전에. 제 앞에 있어요. 한 오십 미터?
안 보이겠는데?
물 뛰어내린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 카구팔 이놈. 뭐야, 얘 하나밖에 없는데? 거기도 있다. 하킬?
안 보여요, 구팔이.
카구팔 죽임.
네, 달려오고 있어요, 지금 저한테. 두 명.
아, 오케이.
어?
두 명. 언덕 올라가는 애 한 명.
저 이백오십 방향도 있네.
한 명 그쪽을 보고 있고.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어, 두 명 산 올라간다.
세 명이에요.
오케이, 체크.
총 세 명.
둘, 셋 다. 한 명 더. 앞에 달리던 애 산 쪽으로 가요, 다시.
아, 근데 내가 그거 에, 에미사로 썼어야 되는데.
아, 카구팔이랑 에미사가 나 쏜다.
쟤네 어디 있는 거야?
산 꼭대기.
언덕 위에.
언덕이 이백구십?
여기, 여기.
아, 왼쪽 위에서도 쏜.
아씨. 뭐야, 어디 가까이, 뭐야, 어디야?
좀 가까이인데?
어디 쏘는 거야, 나?
핵, 핵이야?
그러니까 너무 가까운데? 나 어디 쏘는 거야, 나?
언덕 위가 아닌 것 같은데?
보이지도 않아요, 저.
나도 안 보임. 연막 일단 뿌려드림.
뭐야?
보이는데, 진짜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연막 그 언덕 위가 아니라?
아니, 앞에도 안 보이는데? 저 아예 못 봤어요, 전.
나도 안 보임. 제가 달려봄.
어디지? 아, 앞에 소린데, 이거?
앞에임, 앞에.
그러니까 앞에 소리인데 분명?
앞에임, 앞에임. 앞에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여기 틈? 여기 주황빛?
위에 있나, 설마?
왜 거기 틈 소리 같은데 소리는 위에 소리가 이렇게 들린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가까운데 그렇게 멀리 들린다고?
그니까 지금 소리가
애매하게 들리는데 너무?
너무 애매하게 들리죠? 거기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자기장 와요, 근데.
아, 제 앞에 발소리 들림.
아, 거기 맞는 것 같은 그러면
근데 얘네 벽에, 벽에 박혀 있는 건가?
벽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벽 안에 소린데 이거?
버그, 버그 쓰는 것 같은데 애들? 버그 쓰는 것 같으면 안 보임.
벽 안에 있어요. 애들 소리 벽 안인데?
이거 분명 이거 절벽의 소리가 아니야, 이거는.
절벽 안에 맞아.
아, 비- 절벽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절벽에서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두 명, 두 명 나왔어. 오른쪽으로 달리는 중.
확인.
세 명.
안 보여. 확인.
와, 이 쓰레기 새끼들 진짜.
그거 벽 안에 들어가는 버그 있나 본데 저 자리?
뭐야?
그러니까. 빨리 올라와야 돼, 샤니.
진짜 얘들 쓰레기다. 그냥 올라와, 올라와.
아, 저기 맞는 것 같음. 벽 안에 들어가면 보고 있나 봄. 극혐이네.
진짜 왜 저러냐?
나중에 리플로 한만 봄.
뭐야, 에메사 소리 우리 뒤인데? 에메사 저 절벽 안에 아직 있나?
한 명 올라갔어요. 한 명 산 위로 타고 올라갔음. 나와서.
절로 못 올라갈 텐데?
어, 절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
그냥 또 벽 뚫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쟤?
어, 한 명 올라와 있는데? 내 앞에 있어. 한 명 기절? 뭐야, 얘.
얘도 조끼 없네.
리플 이 끝나고 한 번 봅시다. 일단은 네 명 남았어요.
네, 이거, 이건 봐야 돼요.
여기 언덕 아래 있다.
깜짝아.
그죠?
응? 같은 파티인데?
그럼 여기 언덕 아래 또 있는데?
그래요? 라스트 한 명. 안 보임? 연막 보임 쪽에? 거기 있네?
잡았다.
아이, 저거, 저기, 저기는 한만 봅시다.
이거 노력하는 좀 먹어라.
한만 봅시다. 리플. 한번 보자.
어.
어? 아까 거기, 일단, 아까 거기 있긴 해요. 어? 아, 돌 안에 들어가 있네. 돌 안에 세 명이 들어가 있어. 뭐야?
벽돌형 맞죠?
벽돌임, 벽돌임.
더럽다 진짜.
와, 너무 더럽다. 세 명 안이, 야, 세 명이 여 안에 다 들어가 있어.
근데 일부러 날 안 죽였나 거기서. 다른 사람 또 잡으려고.
와, 진짜 개더럽다.
아까 얘가 걘데 마지막? 내가 마지막 잡은 얘가 걘데? 디디디디.
어, 그렇네.
음.
봐봐. 아, 근데 얘들 어떻게 올라왔어요? 여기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없거든?
그것 좀 봅시다. 그니까.
봐봐. 여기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걸어서. 와, 뒤로 나가네.
진짜 나 저기서 발소리 듣는데 되게 이상했어.
아, 저기 사이 구멍 뚫려있나 설마?
아, 여기서 위로 가면 이게 뚫려 있네. 돌이 뚫려 있음. 그냥 그 언덕 위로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면 쑥 들어감.
게임 수준 진짜 그냥 서든어택 상자 버그 쓰듯이 들어가 버렸는데?
야, 미친. 야, 이거 뭐야.
야, 근데 어떻게.
총소리가 분명히 앞에서 들리는데 앞에 안 보여. 거기 총소리 들리는데 어, 위인가?
그니까. <laughs> 나도
아니, 아무리 들어도 위 소리가 아닌데.
저도 당황했잖아 그래서.
어, 위 아무리 쳐다봐도 머리 빼꼼하는 애들이 없는데. 야, 이때부터 들어가 있었네. 이 뒤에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볼게요. 아, 저쪽으로 갔음. 반대편까지 돌아갔네.
음.
반대편까지 돌아가서
저 거기 뒤에, 기- 뒤에 길 있죠 그쪽.
네, 뒤에, 뒤에 쪽으로 이렇게 돌아왔네. 음, 못 올랐어, 못 올랐어. 아, 한 명, 한 명 위에 있던 애는 다른 파티야, 다른 파티.
마지막까지?
그러니까 아까 절벽 위에 있던 애들은 다른 파티네.
그래요?
디디디디, 쟤는 어떻게 살았지? 어, 얘 어떻게 살았어?
그니까 그게 제일, 그게 제일 궁금한데 나.
구상 엄청 많은가 보네?
설마. 쟤, 쟤 존경스럽다 진짜. 눈쟁이 이 호 임명한다 내가.
야, <laughs> 야, 이걸, 이걸 걸어 올라온 거야?
진짜 골 때리네.
야, 결국엔 다 잡고 일 등 했다. 버그 악용 유저 정의 구현.
이가 나왔네.